안녕하세요. 오늘은 얌전한 버전의 요마쌤입니다. <laughs> 오늘 여러분들하고 사실은 오늘은 주일이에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음, 그냥 제 개인적인 하나의 챌린지인데 어, 성경 동화를 이렇게 좀 아이들이 접할 때 재밌게 쉽게 그리고 어, 관심을 가지고 아이들이 이렇게 마음에 오랫동안 여운을 남길 수 있는 그런 거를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 한번 처음 해보는 겁니다. 저도 많이 떨리고 어, 좀 긴장되고 하는데 제가 라이브로 동화 구연을 할 때보다 사실은 <laughs> 더 떨리긴 해요. 음. 이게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인치님. 음. 어, 하나님이 주신 제 재능, 제 달란트를 어떻게 쓰는 게 가장 선하게 쓰는 걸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런데 이게 하나님이 이거를 어떻게 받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이렇게 기쁨으로, 그리고 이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어, 보탬이 될 수 있을까? 제 양심에 그냥 이렇게 뭔가를 하고 싶어서 그냥 누가 봐주지 않아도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은 이제 하나님이 때가 됐다 싶으면은 이제 바다를 열어주시는 것처럼 그렇게 어, 하나님의 나라가 또 세워지지 않을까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합니다. 그래서 더 긴장되고 떨려요, 사실은. <laughs> 요마쌤의 캐릭터가 아니라 좀 이렇게 많이 자중하고 많이 어, 이렇게 캄 다운한 <laughs> 상태로 해야 되는 거라 그래도 여러분들하고 지루하지 않게 어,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주일인데 어, 사실 어, 아직 뭐 정해진 것도 없고 해서 그냥 준비된 대로 일단 한번 시작부터 해봤어요. 첫걸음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무조건 시작을 해야 그 다음부터 뭔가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정해진 시간이 아니니까 어, 제가 뭔가 조금 더 연습을 하고 이제 이렇게 꾸준히 조금씩 바뀌어 나가고 변화해 나가고 발전해 나가는 모습들 우리 인치님들 함께 하실 수 있게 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어. 자, 오늘은 어, 좋은 성경 동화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 제가 아이를 셋이나 키우지만 <laughs> 성경 동화를 많이는 못 읽어줬어요. 그냥 이제 정말 저는 그냥 그냥 정말 막무가내로 성경하고 영어로 이제 영어 성경을 이렇게 읽어줬었는데 영어를 잘하진 않지만 글자를 읽는 건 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동화 구연의 최대한 장점을 살려서 그렇게 이제 영어 동화 구연을 해줬었는데 영어 그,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인치님. <laughs> 네, 음, 그, 그래서 어, 좋은 거 있으면 많이 많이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저도 지금 막 찾고 있는 중이라 아직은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지금 이 책을 한번 봤는데 부모와 아이가 함께 읽는 성경 해가지고 예수님 이야기예요. 근데 이게 저는 최대한 아이들이 재밌어하는 것보다 성경의 말씀에 말씀에 많이 벗어나지 않게 최대한 말씀을 많이 있는 그대로 전달을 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까? 뭐 내 아이한테 조금 너무 어려운 언어가 많이 나오지 않나? 그런데 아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더 고급 언어, 어려운 언어를 많이 들려주는 게 되게 좋아요. 그게 아이들의 지능 발달을 그냥 쉬운 언어로만 접근시켜준 아이들보다 훨씬 더 많이 됩니다. 그리고 언어의 다양성과 언어에 대한 이해도와 언어에 대한 관심이 훨씬 더 높아져요. 이거는 실제로 이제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치님들도 어, 너무 쉬운 언어로만 내 아이한테 접근을 시켜주는 게 맞다. 연령별로 언어가 제한되어 있다라고 생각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 요마쌤의 동화구연 일 강을 들으신 분들은 아마 이해가 조금 되실 겁니다. 아, <laughs> 네. <laughs> 우리 자기님, 그쵸? 아, 영어 성경. 저는 그냥 영어 성경, 그냥, 그냥 한영 성경을 하고 저희는 어, 성경을 아직 저희 교회에서는 개역 한글판으로 봐요. 저는 개역 개정도 이렇게 보고 이제 바른 성경 이런 것들도 봤는데 저는 뭐 이렇게 약간 감성은 레트로라 <laughs> 개역 한글판이 좋더라고요. 개역 한글판의 언어가 굉장히 뭐라 그러지? 시적이라 우리 아이들이 지금은 굉장히 접하기 어려운 언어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해하기 쉬운 거를 떠나서 이해는 사실 신앙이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저도 은혜로운 시간입니다. <laughs> 신앙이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그 이해를 하는 건 성령님의 감동이라 그러죠. 그래서 나는 우리 아이들한테 우리가 지금 일상생활에서 조금 듣기 힘든 언어지만 어차피 아이들이 학교를 다닐 때 고어체를 배우잖아요. 문학 시간이나 이런 걸 할 때 옛날에 옛날 시조나 이런 걸 어, 옛날 문학 이런 것들을 할 때 고전 문학 할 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조금 그런 것들을 좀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릴 때부터 성경을 많이 읽어준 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이제 어 뭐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아이들을 말씀으로 이렇게 양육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돼서 저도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이야기 성경책 중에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이야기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조금 이렇게 뭘 덕지덕지 많이 붙였어요. 그래서 어머 이거 그림을 <laughs> 보여줘야 되는데 아이한테 너무한 거 아니에요? 막 이럴 수도 있는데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너무 성경 말씀이 너무 빈약하게 돼 있어가지고 어, 저는 이런 건 원하지 않거든요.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어린 시절. 갈릴리 지방의 작은 마을 나사렛에 마리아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어요. 마리아는 목수인 요셉과 곧 결혼하기로 약속했죠. 어느 날 집에 있던 마리아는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됩니다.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로다. 마리아는 깜짝 놀랐어요. 사실 천사를 보게 된 건 처음이었거든요. 눈앞에 있는 천사를 보고 마리아는 무서워서 몸을 떨며 엎드렸습니다. 두려워 말라, 여인이여. 나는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천사 가브리엘이다. 그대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노라. 보라, 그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그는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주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위를 그분에게 주실 것이니 영원히 야곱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할 것이라. 마리아는 천사에게 말했어요. 난 남자를 모르는 수처녀이온데 어떻게 이 일이 가능한가요?
그러자 천사 가브리엘이 따뜻한 미소와 함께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성령이 그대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그대를 덮으실 것이니 이러므로 태어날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을 것이라. 보아라, 네 친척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으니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 하더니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다. 이처럼 하나님은 모든 말씀이 능치 못하심이 없도다. 마리아는 믿을 수 없었지만 이 모든 것을 받아들이며 말했어요. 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늘의 수많은 별들이 베들레헴을 비추고 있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천천히 길을 갖고, 길을 가고 있었죠. 사실 그들은 호적을 하기 위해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으로 가고 있었답니다. 요셉은 갈릴리 나사렛 사람이지만 다윗의 집 후손이었기 때문이죠. 요셉, 금방이라도 아기가 나올 것 같아요. 쉬었다 갈 곳을 빨리 찾아야겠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여관에는 빈 방이 하나도 없었답니다. 그래서 그들은 외양간에서 다른 동물들과 함께 머물게 되었지요. 바로 그날 밤 아기가 태어났어요. 마리아는 포대기로 아기를 따뜻하게 감싸서 말 먹이통인 구유에 뉘었답니다. 한편 들판에서 자신의 양떼를 지키던 목동들은 너무나도 놀라운 찬미의 노랫소리를 들었어요. 하늘에 있던 천사들이 그들에게 기쁜 소식을 알려주었던 것이지요. 하늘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그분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방금 한 아이가 태어났답니다. 모든 사람들이 기다려온 구세주, 바로 예수님이 태어나셨어요.
기쁨에 가득 찬 목동들은 외양간으로 당장 달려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경배했습니다. 목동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천사들의 말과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들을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갔답니다. <laughs> 어떠셨어요? <laughs> 끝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laughs> 뒤에 또 연결이 되는데 어, 일단은 조금 긴장도 되고 떨리기도 해서 여기까지 준비했어요. <laughs> 아, 조금 아쉽나요? <laughs> 아, 네. 아, 어떡해. <laughs> 네.
아, 주일마다 할까요? 아직은 이렇게 정해진 건 없어요. 아, 리틀 성경 동화 한국 톨스토이 거. 아, 감사합니다. 어, 요거는, 어, 네, 리틀 성경 동화 참고해서 꼭 이 책도 찾아볼게요. 그리고 혹시 우리 인치님들이, 어, 이 책을 좀 읽어주면 좋겠다라고 하는 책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제 사비로 사서 그 책은, 어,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이렇게, 어, 준비를 했어야 되나라는 아쉬움도 있고, 어, 좀 어렵기도 하네요. 사실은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하는, 어, 일종의 그런 거잖아요, 이게. 그래서, 어, 조금 <laughs> 아쉽죠. 저도 아쉬워요. <laughs> 네. <laughs> 아쉽네요. 그렇죠? <laughs> 다음에 좀 안 아쉽게 조금 더 준비할게요. <laughs> 네. 음, 그래서 우리 인치님들 아유, 생각보다 이렇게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우, 오우, <laughs> 그, 그렇죠. 어머, 어떡해. <laughs> 우리 애기도, 어머! <laughs> 이러겠다. 이것도 제가, 어, 제 개인 인스타에 그 아이지, 아이지티비, 아이지티비로 제가 올릴게요. 어, 그래서 혹시 <laughs> 보실 수 있는 분들은 찾아서 보시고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아마 지금 인치님들 저도 이렇게 보니까, 어, 제가 인스타 사실은 신생아예요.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찾아보고 했는데 잘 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부끄럽기도 합니다, 사실은. <laughs> 그래서 조금 더 연습하고 조금 더 다듬고, 그리고 조금 더 성경 말씀에, 어, 이제, 어, 성경 말씀을 조금 더, 어, 자연스럽게 많이 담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아, 삼남매. 너무 좋아요. 저희도 삼남매지만 큰아이들하고 사실 우리 막둥이 공주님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요. 큰아이하고 열다섯 살 차이라 <laughs> 하나님 은혜로 가진 아이라 이 아이는 지금도 축복이라고 부릅니다. 태명으로. <laughs> 네, 우리 인치님들 오늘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은 요마쌤 머리띠를 안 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그렇게, 어, 하이텐션의 <laughs> 모습으로 하기가 조금 그래서, 어, 이게 또 요마쌤의 온앤오프입니다. <laughs> 네.
네, 와우, 어, 우리 임신님도 와우, 오, 대단하세요. 아이들 뛰는 거 보니까 우. 네, 그래서 다음에 이 시간에도, 아, 다음 시간에 또 이렇게 언제 또 할지 모르겠지만 또 이렇게 제가 준비가 되는 대로 계속 꾸준히 올려볼 생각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우리 임신님들도 우리 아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으로 잘 양육하시고 믿음으로 가정생활을 온전하고 평안하게, 어, 화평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한 주간 승리하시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